반대로 뒤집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매수를 조심스럽게 해보자 라는 뜻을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 주차가 마감되고 삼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삼 주차 주간 시황 영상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주간 시황 영상이 나가고 나서 중간에 긴급 시황 영상도 한번 전달을 드렸었는데요. 내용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차 때 구십일 케이에서 비트가 반등을 진행 중이었고요. 저항 구간인 이십오일 이평선 구십팔 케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저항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돌파 이후에 십만 삼천 불에서 또 저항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고, 일 번 가장 높은 시나리오가 십만 삼천 불까지 가고 도달하면은 저항을 예상한다. 이 구간이 구십일 케이에서 반등이 진행되다가 십만 삼천 불 조금 못 가가지고 저항을 맞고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긴급 시황 영상에서 구십이 점 육 케이 아래에서 일일봉 캔들 몸통 마감 시 좀 팔십오 케이까지 조정 가능성이 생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 빨간색 선을 그어드렸어요. 가격이 나옵니다. 빨간색 선의 가격이 나오는데 어, 여기 아래에서 일봉 몸통이 마감되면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때쯤 전달을 드렸는데, 보시면 지금 캔들 몸통이 선 위에서 마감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급 시황에서 현재 자리에서 아직까지도 지그재그나 삼각수렴 형태로도 진행될 가능성이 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비트코인 일일봉 차트이고요. 우선 그 지난주 긴급 시황 영상에서 현재 자리에서 지그재그나 삼각수렴 형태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선 제가 이제 차트를 좀 계속 보다 보니까 상단 꼬리끼리 연결했던 그 추세선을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도 또 찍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 정도 포인트가 되겠죠. 이번 주에 뭐 또 찍을 수 있으면 요 정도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여기 부분이 지금 이게 네 번째 try를 하게 되면 이런 성, 상태를 이제 descending triangle 형태로 볼 수가 있는데, 고점에서 나오는 흔히 나오는 패턴은 아니긴 하거든요, descending이. 그래서 요거를 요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뺄 것 같기는 한데, 아니면은 에이비씨를 요런 식으로 좀 줄 것 같기도 하고, 명확한 모양을 딱 집어서 말씀드리는 건 어려울 것 같고, 가능성 부분으로 보자면은 지금은 삼각수렴 형태는 없어진 것 같아요. 삼각수렴 형태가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진 상황인 것 같아요. 삼각수렴이 나오려고 하면은 캔들 몸통이 꼬리를 올려서 최소한 요 정도 구십오 케이 위에서 캔들 몸통을 계속 마감했어야 되는데 구십오 케이 밑에서 캔들 몸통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그렇다는 거는 지금 기존 저점을 한 번 더 이렇게 깨러 갈 가능성이 높은데, 주의해야 되는 이 구십이 점 육 케이 있잖아요. 이 구십이 점 육 케이 밑에 가격에서 캔들 몸통을 만들고 팔십오를 가는 척 하면서 또다시 여기 선에서, 이 선은 지금 아직 두 번밖에 안 찍었거든요. 여기까지에서도 또 반등을 줘서 또 이런 식으로 내리지 않을까. 그 다음에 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모양새가 이렇게 내렸다가 또 반등을 좀 했다가 여기를 이제 그 다음에 깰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팔십구 케이도 조금 유의미한 가격대가 있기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가격대가 일단 의미가 있긴 있거든요. 뭐 피보나치 쪽에서 보거나 하면은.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주봉 쪽 올라가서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주봉은 지금 이평선이 올라오려면 좀 멀었어요. 우선은 요 노란색 선 있잖아요. 기존 고점, 옛날 불장의 고점들을 연결한 선이거든요. 지금 이 선을 일단 돌파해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를 지금 이렇게 지켜주고 있단 말이죠. 실제로 여기서도 보시면 지지를 처음으로 해줬고요. 기존에 매물대가 없던 가격에서 처음으로 지지를 해줬고, 이번에 하락에서도 또 지지를 해주고, 어, 요 구간에서도 지지를 한 번은 더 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깨지면 말 그대로 팔십오 케이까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나. 가격대가 여기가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팔십오까지는 좀 뚫려 있는 가격입니다. 여기가 큰 의미가 없어요. 팔십팔, 팔십구도 좀 있기는 한데 금세 뚫리는 가격이라고 봅니다. 매물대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여서 약반등은 할 수 있겠죠. 지금 조정 형태가 그렇게 좋은 모양새는 아닙니다. 빨간색 선을 지키기는 했는데 이게 지킨다고 해서 좋은 그림은 아니었긴 했거든요. 최소한 지켜줘야 되는 그림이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요거는 이제 지켰다기보다는 그냥 잠시 모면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이 다음에는 깨지기가 되게 쉬운 그런 모양새로 지금 조금 보여지고 있어서 우선은 일봉상으로는 패턴상으로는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을 하더라도 예쁜 모양새로 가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 기존에 저점이 이렇게 같은 가격인 상태로 저점이 찍혀 있으면은 더 아래 저점을 주던지 어, 요 저점을 줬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삼각수렴은 여기에서 저점이 만들어졌어야 됩니다. 삼각수렴 형태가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요런 식이 삼각수렴 형태예요. 그러면은 기존에 고점이 있으면 여기 또 고점이 그거보단 낮아야 되고, 저점이 있으면 그거보단 저점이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점 좁혀 나가다가 가격이 이제 이 중간선에 도달을 한 다음에 위 또는 아래로 이렇게 가격이 튀어나가는 그런 패턴이 이제 삼각수렴 형태의 패턴인데, 삼각수렴 형태는 경우의 수에서 이제 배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기존 고점 대비 고점이 다시 낮아졌지만 저점보다 올라오질 못했잖아요. 여기 위에서 마감을 했었어야 됐는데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또 세워질 것 같아요. 기존의 에이비씨로 이렇게 갈 가능성이 일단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유의미한 지지선이 이 노란색 선이 있다 보니까 어 여기를 토대로 해가지고 지그재그 형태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반등을 이만큼 줬다가 요 정도 지그재그 형태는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정도면 팔십팔 케이, 팔십구 케이까지밖에 조정을 안 주고 어 좀 다시 이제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포인트라고는 보여지기는 하는데, 그리고 일단 주봉으로 넘어가서 마저 캔들을 좀 더 보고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이번 주 주봉 캔들이죠. 이번 주 주봉 캔들이 딱 여기 제 예상입니다만 시나리오 설명드린 것처럼 뭐 이번 주 안에 빠르게 내려갔다가 꼬리를 만들고 여기서 몸통 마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래 꼬리를 좀 달고 몸통은 꼬리끼리 이어놨었던 지지가 되는 선 위에서 몸통 마감은 할 수 있는 걸로, 그렇게 하면 가장 좀 그림 자체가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월봉 같은 경우는 뭐 아직 많이 남았다 보니까 큰 의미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 이 주가량 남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또 좀 체크를 해보고요. 자, 우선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다음 주 주봉 마감은 일월 이십일이고요. 비트가 지금 사파 조정 시나리오가 진행 중인 거는 맞고요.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습니다. 사파 후에 상승하는 거 어, 요거는 아직까지 동일합니다. 삼각수렴을 좀 폐기해야 될 것 같아요. 삼각수렴이 아까 초반에 설명드렸던 대로 이 캔들 몸통 자체를 이렇게 줬으면 안 됐어요. 저번 주에 하락을 좀 하더라도 꼬리를 또 위로 올려가지고 요 위에서 캔들 몸통이 마감을 했다. 그리고 가격대도 지금까지 유지를 했다라고 하면 어, 삼각수렴 형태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 있을 수 있었는데, 지금 이 아래에서 이렇게 캔들 몸통이 마감하고 가격도 여기 아랫대에서 위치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삼각수렴은 모양이 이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밑으로 가격이 깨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제 에이비씨와 지그재그만 남은 상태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제가 보는 view가 뭐냐면 이 노란색 선 고점과 고점을 이어놨었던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선이 쉽게 깨지지 않고 지지를 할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지지를 한다라는 거는 뭐냐, 캔들 몸통이 이 위에서만 마감하면 지지입니다. 그러니까 꼬리를 이만큼 달더라도 빠르게 올라오면 그만입니다. 지지선을 잠깐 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꼬리만 남기면서 아래 꼬리 딱 남겨주면서 위쪽으로 마감을 할 것 같아요. 우선은 팔십오 케이까지 간다 이러면은 에이비씨 조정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이 지지를 아예 깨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되게 혼란스러운 상황이 또 생길 수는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그재그 형태로 좀 더 시간을 끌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저점을 그렇게 많이 안 줄 가능성이 높아서 그런 경우에는 팔십팔, 팔십구까지만 이제 빠르게 조정을 줬다 꼬리를 말아 올려서 요 위에서 계속 마감을 하는 식으로 그런 식의 조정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요거를 조금 더 큰 기간 조정으로 끌고 갈 가능성도 있는데 오파가 나올 것처럼 하면서 그건 이제 그때 가서 봐야 되는 거고, 우선은 지금 조정 구간이 어떻게 나올지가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저는 이제 이 순번을 이 시나리오를 써놓는 순서가 어 높은 가능성을 좀 더 일 번으로 놔두는 편입니다. 지그재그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그재그 형태로 좀 나오지 않을까. 장담하고 이렇게 하는 거다기보다는 현재까지는 모양 자체가 에이비씨로 가는 것보다는 어 제가 봤을 땐 이게 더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팔십팔까지만 빠르게 조정을 줬다가 팔십팔, 팔십구 케이에서 꼬리를 남기고 좀 올려서 요 위에서 이 노란색 선 위에서 최대한 마감을 시킬 것 같아요. 그게 이번 주에 좀 핵심 시나리오라서 어, 요 구간 이 빨간색 선이랑 지금 이 노란색 선 요 두 개를 주의하시면 좋은데, 빨간색 선은 긴급시황 때 그어놨던 구십이 점 육 케이고요. 이 노란색 선은 구십일 케이 정도 됩니다. 구십일 케이 밑에서 몸통 마감이 한다 이러면은 팔십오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도 적어놨습니다. 구십일 케이 이탈 시 팔십오까지 조정 가능성 어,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아직까지는 요렇게 희망사항입니다. 희망사항. 제가 이제 저도 마음이 이랬으면 좋겠어가지고 조정을 줄 거면 그냥 최대한 빠르게 조정 주고 다시 장이 살아났으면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마음속으로도 일 번이고 가능성도 지금 아직까지는 일 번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너무 요즘 장이 안 좋아져가지고 급격하게 안 좋아져서 다들 또 분위기가 안 좋은데, 어, 저희 그래도 비트코인 계속해서 뭐 all-time high 최고가 찍어가면서 진행했었잖아요. 근데 요런 조정들 사실 어, 필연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 주시고 너무 상승만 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조정 이후에 어디에서 받아볼 것인가 어, 그런 것들 좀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주간 시황이랑 긴급 시황, 그 다음에 이번 주까지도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구간대에 이 깨지는 구간대들 있잖아요. 주의하라는 가격대들. 반대로 뒤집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매수를 조심스럽게 해보자 라는 뜻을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살 때 주의해서 사자 이런 말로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가격에 안 사면은 언제 사가지고 가격이 올라갈 때 수익을 보겠어요. 저점을 주면 저점을 줄 때마다 어, 매수하기에 어, 알맞다. 이런 점들을 조금 유의하셔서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개인적인 바람이 일 번 시나리오고 일 번 시나리오대로 좀 팔십팔, 팔십구까지만 좀 짧게 조정 주고 꼬리만 남기고 꼬리 남기고 이렇게 올리는 거 옛날부터 많이 있어 왔던 행동들이거든요. 어, 요 위에서만 마감한다는 마인드로 이왕 이렇게 어, 삼각처럼 깨진 거 기간 조정 형태로 지그재그로라도 반등 좀 시원하게 요만큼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구십칠, 구십팔 케이까지는 좀 올라와 있는 그런 모양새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다른 알트들도 다시 한번 또 좀 분위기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이번 주 주간 시황은 요 정도 내용이 될 것 같고요. 어, 매매하실 때 주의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제 매주 주간 시황 영상 전달 드리고 있고, 저번 주에도 이제 이렇게 긴급 시황 특정 가격대 유의하시라는 가격대에 도달을 했을 때 긴급 시황도 중간중간 좀 드리고 있는 편이니까요. 영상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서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시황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